안녕하세요. 제임스 앤 보스 엄마 세부아줌마 모니카입니다. 오늘은 크림슨에 있는 크림존 수영장을 한번 찍어볼게요. 저 세부에 오래 살았는데 정말 크림슨은 처음 와봤고요. 로비만 봤었는데 크림존이 이렇게 멋진지 몰랐어요. 제이파크 리조트가 약간 빌딩의 쾌적함이 있고 그렇지만 약간 조금 워터파크랑 뭐 아이들 관리하기 좀 빡세다면 크림존은 정말 여유로웠고 아이들도 한눈에 볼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 특히 그 버블 폼 파티가 빼면은 폼 파티를 제외하고는 여기 크림존이 너무 좋네요. 학교 엄마들도 제가 잘 안 친해서 몰랐는데 여기를 많이 그 회원권을 끊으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오른쪽으로 보이면 그 크림존 여기 그 미끄럼틀 있는 곳에서부터 바, 저기 비치, 어린이 수영장 저쪽 끝으로 보이고 여기 메인 수영장. 비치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지금 5시 30분 정도인데 사람 아무도 없고 노을 지면서 너무 좋네요. 네. 저 수영하고 싶은데 지금 보스가 와가지고 수영 멈추고 네, 들어가도록 할게요. 네. 보스야 가자. 아, 수영 더 하고 싶은데 아쉽네요. 그러면 크림존 소개를 마칠게요. 다음에 또 와볼게요. 안녕.